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보고입니다. 그때 요한은 이렇게 선포하였다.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내 뒤에 오신다. 나는 몸을 굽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나자렛에서 오시어 요르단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신 예수님께서는 곧 하늘이 갈라지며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당신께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이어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날을 기념하는 주님 세례 축일입니다. 신성을 지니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는데 여기에는 가장 비천한 이들을 통해 당신을 드러내신다는 성부 하느님의 뜻에 예수님께서 온전히 순종하신다는 의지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순종으로 인하여 우리 역시도 주님의 세례에 동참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가 부활 시기를 맞이하게 되면 성령 강림 대축일로 부활 시기가 끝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탄 시기도 오늘 주님 세례 축일로서 마무리가 되는데, 이 두 사건의 메커니즘을 살펴보게 되면 항상 성령께서 임하셨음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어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열두 사도들에게 성령이 강림하였는데, 이를 통해 그리스도의 부활이 진정 완성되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이전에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셨을 때도 비둘기 모양의 성령이 내려옴으로써 그리스도께서 본격적으로 세상 속에 드러나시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의 시작과 끝에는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삼위일체 하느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에는 시작과 끝이 있기 마련입니다. 생명의 탄생이 시작이라면 노년에서의 죽음은 끝이라 볼 수 있죠. 해가 떠오르고 지는 것을 통해 하루의 시작과 끝을 알게 되는데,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만남이 시작되면 언젠가는 헤어짐이라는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게 모든 것에는 시작과 끝이 공존하게 되는데, 좋은 시작이라고 해서 매번 끝에도 좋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좋게 출발하다가도 안 좋게 끝나기도 하고, 나쁘게 시작했지만 결과적으로 좋게 끝날 때도 있죠. 이 과정에서 성취감도 생기겠지만 반성과 고뇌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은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순간들인데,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도 우리들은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인간의 고귀함과 거룩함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성공과 실패 앞에서 교만하기도 하고 반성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좌절과 성찰의 순간들을 맞이하면서 우리들은 점점 성숙해져 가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한 첫 사건인 예수님의 세례 사건은 주님께서 죄에 물든 인간들과 유대 관계를 맺게 해주는 하나의 단초가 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생명의 시작이 세례 있는, 세례인데, 그 세례가 완전해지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상에서의 죽음과 부활에 우리 모두가 동참해야만 하는 것이죠. 이처럼 모든 순간을 주님과 함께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고귀한 존재가 되어야지만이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지혜롭게 꿋꿋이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 세례 축일을 기점으로 해서 성탄 시기가 끝나고 이제 연중 시기가 시작됩니다. 주님 세례 축일과 이어지는 이번 주간이 연중 시기이므로 주님 세례 축일 저녁에 구유를 치우게 되는데, 이제 오늘로서 마지막으로 뵙게 될 구유에 누워 계시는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모두가 후회 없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 앞에서 간절히 바랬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